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성남시 탄천 산책로를 오가며 시민에게 책을 빌려주는 로봇 카북이가 겨울철 휴지기를 마치고 오는 삼월 십팔일부터 운행을 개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선보인 국내 유일의 자율주행 도서관 로봇 카북이는 가로 일 점 팔, 세로 일 점 이, 높이 일 점 일 크기의 자동차 모양으로 라이다 센서와 위성항법 자율주행 알고리즘을 탑재하여 시속 삼십삼 킬로미터로 자율주행합니다. 카북이는 약 칠십여 권의 책을 운반하며 정거장에서 십오 분간 정차하여 일 인당 최대 두 권의 도서 대출과 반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성남시 공공도서관 회원증 바코드를 카북이에게 인식하여 도서를 대출하고 이 주 이내에 카북이에게 반납하거나 성남시의 다른 도서관에서 상호대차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카북이의 운행 시간은 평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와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이며 공휴일과 비 오는 날에는 운행되지 않습니다. 성남시 중앙도서관은 카북이를 운영하며 정기점검과 도서 교체를 수시로 진행합니다. 작년에는 이백칠십육 명의 시민이 카북이를 통해 사백삼 권의 책을 대출하여 탄천에서의 독서 환경 조성에 기여하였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언론포털 오늘의 뉴스였습니다.